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유명한 시계 회사에 잘 알려진 디자인의 시계들을 참고를 해서 그와 유사한 형태의 제품을 내놓는 경우를 오마주 시계라고 부르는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오마주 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오마주 시계를 사는 거를 정당한 선택이라고 여기지 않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오마주 시계를 사는 게 짝퉁을 사는 거랑 마찬가지라고까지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마주에 대한 자주 표현되는 이러한 반감에도 불구하고 최근 중국 시계 산업의 성장과 함께 오마주 시계 산업은 굉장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불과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낮은 가격대에 비교적 준수한 품질을 가진 오마주 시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왜 원조 디자인을 가진 시계 회사들이 오마주 시계들을 고소하지 않는 걸까요? 이게 저작권 침해나 뭐 특허 침해 혹은 상표권 침해를 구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소송을 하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가지실 법한데, 일단 시계 회사들 간의 소송이 빈번하진 않지만은 있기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판례들을 보면은 대체로 원조보다는 후발주자의 손을 들어주는 경우가 많았고, 이게 원조 회사들이 굳이 고소를 하지 않는 이유가 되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원조 디자인을 가졌다고 추정되는 회사가 후발주자의 오마주 시계를 고소를 하려면은 자기네 디자인이 최초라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계 산업의 역사는 매우 길고 그동안 등장했다가 사라지길 반복한 시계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라는 개념도 약해서 비슷한 디자인을 유명한 시계 회사들끼리 돌려 쓰는 경우도 굉장히 흔했습니다. 전적으로 새로운 디자인이라는 거는 존재하기가 힘들고, 존재한다고 해도 이 회사에 독점적으로 귀속되는 디자인인지를 증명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존재했던 많은 브랜드들이 역사상 한 번도 우리 회사랑 같은 디자인을 활용한 적이 없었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 책임이 고소를 하는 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다는 걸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방어하는 쪽은 그 반면에 고소한 측 말고도 유사한 디자인을 사용한 회사들이 이전에도 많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한두 사례만 보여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방어하는 입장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유행이 돌고 돌고 디자인도 돌고 도는 시계 산업의 특성상 훔쳤다고 주장하는 쪽보다 훔치지 않았다고 방어하는 쪽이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시계 산업의 특수성이랑 관련이 있는데요. 어, 가방이나 신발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베꼈다라고 해서 원조 회사가 소송을 걸어서 배상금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를 여러분들도 기사나 이런 해외 토픽이나 이런 걸 읽어서 많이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은 시계에 들어간 디자인 요소들은 그냥 단순히 미학적인 장식이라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시계의 디자인 요소들은 하나의 예술적 표현, 미학적 표현으로 여겨지기보다는 한 가지 기술로 여겨집니다. 예컨대 다이버 시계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단방향 회전식 베젤이 있잖아요. 이거는 잠수 경과 시간을 재는 하나의 기술로 여겨지는 거죠. 만약에 어, 누군가 이 베젤을 최초로 개발을 했다면은 특허를 받아서 특허의 보호 대상이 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디자인 저작권은 인정해주지 않는 거죠. 이거는 기술 요소라고 보니까. 그러나 시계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역사가 굉장히 길고 초에 대다수의 기능이 처음부터 특허가 등록되지 않은 경우가 많고, 설사 특허가 등록된 적이 있다고 해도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나서 의미가 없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뭐 롤렉스나 오메가나 다른 유명한 스위스 회사들의 대표 디자인은 적어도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등장한 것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보통 특허가 소멸하기까지 시효가 출원일로부터 이십 년 정도니까 오십 년대에 등장한 디자인들은 특허가 있었다고 해도 지금까지 그 권리를 인정받기가 힘들겠죠. 원조 회사들이 소송을 하지 않는 세 번째 이유는 일단 특허나 저작권 침해 관련 소송은 소송 기간이 굉장히 길고 고소를 당하는 대상 역시 만만찮은 변호사들을 동원할 수 있는 대기업이면은 그 회사가 내 디자인을 훔쳐간 게 증명이 안 됐을 때 역으로 내가 배상금을 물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사례가 이천사 년에 프랑스와 폴 주른이라는 회사가 스와치 그룹의 계열사인 자케드로즈라는 회사를 상대로 디자인 저작권 침해 소송을 낸 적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팔자 모양의 서브 다이얼 배치랑 그 주변에 나사가 세 개 박혀있는 이런 특유의 디자인을 자케드로즈가 따라했다는 내용의 소송이었는데요. 이 소송은 항소 과정까지 포함해서 오 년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심지어 원고의 패소였습니다. 자케드로즈라는 이 고소를 당한 측 회사에서 아주 옛날에 내놓은 회중시계 중에 같은 디자인이 있었다는 증거를 제출하게 되면서 결국은 따라한 게 아닌 게 되어버린 거죠.
오히려 프랑스와 폴 주른이 사만 유로를 배상금으로 지급해야 됐었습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은 아, 정말 디자인 저작권이라는 게 나만의 것이라고, 최초의 것이라고 인정받기가 힘들구나, 이런 것들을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심지어 일이 잘못되면은 고소를 한쪽에서 배상금을 물어야 되는 경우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 시계 산업에서 그나마 그 고소를 할 때 가장 힘을 발휘해 온 거는 상표권인데요. 최소한 회사의 이름이나 로고의 상표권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선진국에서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짝퉁 시계들이 불법인 이유인 거죠. 롤렉스나 오메가가 아닌데 롤렉스거나 오메가인 척 하면서 시계를 내놓으면 이거는 불법인 거고 상표권 침해이기 때문에 불법인 겁니다. 그 상표권이라는 거를 가장 광범위하게 인정받은 드문 사례는 이천십사 년 미국에서 있었던 오데마 피게와 스위스 레전드라는 회사 간의 분쟁 판결이었습니다. 오데마 피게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로열 오크 시계의 특유한 디자인이 스위스 레전드라는 회사에 의해서 침해를 당했다, 이런 주장이었는데요. 법원이 로열 오크 시계의 특유한 디자인이 오데마 피게가 가진 상표권의 범주 안에 들어간다고 인정을 해서 스위스 레전드에게 구백팔십만 달러를 배상하라고 명령한 판례가 있습니다. 해당 디자인에 따라한 스위스 레전드의 트리믹스 다이버는 생산 금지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이거는 굳이 고소를 했다는 점에서도 그렇지만은 원고의 승리로 귀결됐다는 점에서 매우 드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다른 사례에도 일반화가 가능하냐라고 하면은 그건 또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인 스위스의 아이코닉한 시계들이랑 달리 로열 오크는 여러 디자인을 돌려 쓰다가 그리고 이런저런 조합을 시도를 하다가 우연히 잘 팔려서 그 회사의 시계로 자리 잡은 디자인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세계적인 시계 디자이너인 제럴드 젠타라는 사람이 디자인을 하고 철저한 기획을 따라서 천구백칠십 년부터 시판되기 시작한 시계예요. 그래서 이전에 비슷한 디자인의 시계가 없었던 데다가 처음부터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이라고 주장할 근거가 꽤 많이 확보되어 있는 드문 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스위스의 유명 시계들과 달리 출시 연도가 비교적 최근인 거, 그리고 디자인한 사람도 분명하다는 거, 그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오데마 피게의 상표권은 상대적으로 방어하기가 쉬웠던 거죠. 그래서 이 사례가 다른 오마주 시계의 사례로까지 확장될 수 있을 거라는 거는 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설사 소송에서 승산이 있다고 해도, 상표권으로 이렇게 소송을 걸어서 승산이 있다고 해도 원조 디자인을 가진 시계 회사들이 굳이 오마주 시계 회사들을 고소하지 않는 이유는 대개의 경우 오마주 시계와 원조 시계가 같은 가격대에서 비슷한 고객층을 놓고 경쟁하는 경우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령 롤렉스 서브마리너 오마주의 경우에는 이게 무슨 다이버 시계의 하나의 장르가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회사들이 이 제품을 따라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뭐 그렇다고 해서 서브마리너의 가격이 요동친다든가 서브마리너의 수요가 급락한다든가 이런 증거는 없거든요. 오히려 오마주 시계들이 서브마리너를 살 여력이 없는 소비자들한테까지 원조 시계를 홍보해 줌으로써 원조를 더 큰 동경의 대상으로 만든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요약을 하자면은 시계 산업에서는 대체로 따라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따라하고 싶어도 제대로 따라할 기술이나 능력이 없는 게 문제였던 산업이었습니다. 사실은 같은 디자인에 좀 더 싼 사양의 무브먼트나 재료들을 담아가지고 다른 브랜드를 붙여서 싸게 내놓는 게 돈이 된다는 거를 처음으로 보여준 건 요즘의 중국 시계 회사들이 아니라 유럽의 시계 회사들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튜더라는 시계 회사였죠. 물론 이 경우에는 롤렉스와 튜더의 소유주가 같은 사람이긴 합니다만은 서브마리너의 외장 부품들의 재고들이 남으니까 여기다가 롤렉스의 in-house movement보다 조금 더 싼 에타 무브먼트를 담아가지고 롤렉스의 원제품보다 싸게 팔면은 돈이 되겠다. 물론 같은 소유주가 가진 기업 안에서의 오마주이긴 했지만은 요즘 기준으로 보면은 이것도 한 회사의 이득을 빼가지고 다른 계열사한테 부당한 이득을 준 경우라고 해서 공정위의 조사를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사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런 오마주 시계라는 아이디어를 처음 보여준 거는 스위스 회사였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저는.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쿼츠 파동 때 브라이틀링이라는 시계 회사가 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간 적이 있어요. 에른스트 슈나이더라는 다른 그 새로운 소유주한테 이 기업이 팔려나가면서 그 와중에 네비타이머에 조립되지 않은 부품들을 독일 시계 회사인 진한테 팔게 되는데, 진은 이 조립되지 않은 네비타이머 부품을 가지고 와서 자기 나름대로 네비타이머처럼 보이게 조립을 해놓고 다른 이름으로 판 거죠. 이런 거 보면은 사실 회사가 어렵거나 아니면은 다른 수익을 창출할 필요가 있을 때 스위스 시계 회사들이 오마주 시계에 의존을 했다는 사례들은 이 사례들 말고도 꽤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뭐 그전으로 돌아가 보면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까지는 사실 그 이후에 몇십 년간 동안에도 스위스 회사들끼리 서로 디자인을 돌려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오늘날 중국 시계 회사들한테 너네 왜 저렇게 베끼고 창조성 없게 구느냐라는 질문을 던지는 거는 후발주자한테 좀 가혹한 면이 있긴 합니다. 우리나라 제조업의 발전 단계 같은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은 처음에는 여기저기 부품을 받아와 가지고 단순 조립해 가지고 남의 브랜드로 이렇게 물건이 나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전체를 완전히 베껴 가지고 짝퉁을 만들다가 그 짝퉁에다가 자체 브랜드를 붙여가지고 우리 제품인 것처럼 내놓다가 그러다가 조금씩 독창적인 제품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 있었잖아요. 우리나라 제조업의 역사를 봐도, 우리나라 뭐 전자제품 같은 걸 봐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는 시계 산업뿐만 아니라 어느 그 제조업에서나 마찬가지입니다. 뭐 예컨대 우리나라에서 잠시 히트쳤던 돌핀 시계 같은 거를 생각을 해봐도 처음에는 타이맥스의 아이언맨 시리즈를 외주를 받아가지고 생산을 하다가 같은 공정으로 생산된 시계에다가 자체 상표 붙여서 팔기 시작한 게 돌핀 시계의 기원이었거든요. 돌핀 시계의 첫 모델을 보시면 아이언맨과 디자인뿐만 아니라 기능까지 완전히 똑같습니다. 같은 기계로 같은 공정에 따라서 시계를 찍어냈기 때문입니다. 이런 걸 다 짝퉁이라고 해서 잡기 시작하면은 개발도상국의 후발주자들은 설 자리가 없는 겁니다. 중국 시계들을 그렇게 나쁘게만 볼 게 아니라 결국은 이제 시걸이나 포이보스 같은 회사들을 보면은 서서히 자체 상표를 내놓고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옮겨가잖아요. 그런 걸 보면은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이 중국 회사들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은 올바른 방향으로 갈 거라고 기대를 해보는 게 좋지 않나. 너무 이렇게 중국에 대한 편견 혹은 동아시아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이렇게 무시하는 시선으로 볼 필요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많은 중국산 오마주 시계들이 짝퉁을 만드는 공장에서 그대로 나온다. 그 사실에 대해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도 저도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똑같은 시계를 만들면서 하나에다가는 자체 브랜드를 붙이고 하나에는 원조회사를 브랜드를 붙여가지고 오마주랑 짝퉁을 동시에 만드는 경우도 많다는 지적인데요. 저는 이 두 시계 사이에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보는 편입니다. 후자, 자체 상표가 아니라 뭐 원조 시계 회사에 가짜 상표를 붙여서 나가는 시계들은 현행 그 상표권 관련 법률들의 명백한 위반 사례고, 만약에 수입품이라면 세관의 압수 대상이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합법이 아닌 거죠. 이거는 합법적인 시장에서 자기 브랜드 이름을 걸고 거래를 하는 게 불가능한 제품이고, 반면에 전자는, 그러니까 디자인은 따라했지만은 자체 브랜드를 달고 있는 시계는 원고의 고소가 있기 전까지, 원고의 고소가 있어서 상표권이나 디자인 저작권을 침해했다는 판결이 있기 전까지는 합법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마존이나 이베이 같은 그 미국의 대형 온라인몰에서 그 팔고 있는 중국산 오마주 시계들이 굉장히 많고요. 돈만 생각한다면은 중국 시계 회사들이나 공장들이 짝퉁 산업에만 계속 의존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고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서 더 싼 가격에 자체 무브먼트를 만들려고 하고 자기 생산품을 합법화하려는 것, 그런 거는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채널 생활인의 시계라는 채널은 독창적인 디자인의 시계들을 더 평가하고 그런 시계들을 더 많이 추천하고 있지만, 원조랑 비슷한 디자인이 아니면은 만족될 수 없는 욕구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욕구가 있다는 걸 인정하고 가고 싶습니다.
짝퉁과 달리 오마주 시계는 합법의 테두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오마주를 사면서 원조 시계를 사고 있다고 착각하는 소비자는 없습니다. 원조 디자인을 가진 회사들이 소송을 걸어서 자기 상표권이나 지적재산권을 적극적으로 구제하고 있다면 또 다른 얘기겠지만은, 원조도 위협을 느끼지 않는데 소비자들이 먼저 나서서 왈가왈부를 한다는 것, 남의 선택에 대해서 왈가왈부를 한다는 게 저는 좀 이상하게 여겨집니다. 정직하게 번 돈으로 합법적인 제품을 산 거기 때문에 이건 남이 왈가왈부할 수는 없는 노릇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발 건강한 개인주의를 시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존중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롤렉스의 경우로 예로 다시 들어보면은 서브마리너 오마주에 대해서 위기감을 느끼거나 위협을 느끼지 않는데, 럭셔리 워치를 많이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이 위협감을 느낀다면은 깨지기 쉬운 자존심 같은 거를 다른 데다 풀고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의 돈이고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아무도 뭐라고 할 수 없어요. 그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오늘 오마주 시계에 대한 두서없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는 더 즐거운 이야기, 여러분들이 즐겁게 찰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시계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댓글창에 남겨주시고요. 그러면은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